자, 내용 볼게요. 자, 다음 글을 읽고 물음에 답하시오. 자, 유계인 닫힌 구간 A, B에서 유계함수 F 그리고 분할 P에 대해서 하합과 상합을 각각 엘에프피 그리고 유에프피라고 정의를 해줬고요. 자, 여기 지금 하합들 전체의 집합에서 수를 A 그리고 상합들 전체의 집합에서 infimum을 B. 자, 보통은 이 집합의 supremum을 이제 하적분, 여기를 이제 상적분이라고 정의를 해주는데 용어는 빼고 그냥 A, B로 정의를 해준 거죠. 자, 그리고 유계폐구간 에이비의 임의의 분할 피큐에 대해서 지금 하합보다 상합이 무조건 더 크거나 같아지는 거예요. 이건 기본적인 성질이고요. 자, 이 사실을 사용해서 이 A보다 B가 더 크거나 같다라는 사실을 증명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를 이제 가라고 이름 붙였고요. 자, 반대쪽 부등호. 자, 반대쪽 부등호가 성립하면 그러면 F는 유계폐구간 에이비에서 리만 적분이 가능하다라고 정의를 해주게 되는 거예요. 좀 길게 나와 있는데 여기는 지금 리만 적분 가능의 정의가 나타나 나와 있는 거고요. 자, 그리고 이제 다음 내용을 볼게요. 자, 다음 내용은 지금 한편 고등학교 교과서에서는 함수 F가 유계폐구간 에이비에서 연속이 되면 자, 극한, 자, 이 극한이 존재함이 알려져 있다 라고 설명을 하고 그 극한의 정의, 아, 이 극한을 정적분의 정의로 사용한다 라고 했죠. 자, 고등학교에서는 이 존재성을 증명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일단 이게 뭐 맞는 얘기니까 이걸 받아들이고 이제 정적분의 정의로 사용을 한다 라고 나와 있죠. 자, 부등식 가를 증명을 하고 유계폐구간 에이비에서 정의된 연속함수 F에 대해서 나가 성립함을 증명하시오 라고 했고요. 자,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해서 지금 이제 연속함수인 경우에 이 극한, 자, 이 극한이 존재함을 보이시오. 자, 여기에 존재성을 이제 얘기를 해주고 싶은 거예요. 자, 가를 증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 자, 가를 증명하는데, 자, 가를 증명하기 위해서 지금 이름만 하나 붙여볼게요. 지금 이 집합과 이 밑에 있는 집합의 이름을 각각 C, D라고 이름을 붙여보도록 할게요. 자, C. 자, 여기는 let. 자, 여기는 L, F, P. 자, 이렇게 있고요. 자, P는 A, B의 분할. 이렇게 이름 붙여주고요. 자, 그리고 D. 자, D는 let. 여기는 지금 상합 F P. 자, 이렇게 있고, 자, 여기는 똑같이 이렇게 이름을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증명해 볼게요. 자, 음, 이 부등식을 이제 증명하려고 하는데 임의의 분할을 가지고 올게요. 자, Q를, 자, 여기를 A, B의 분할이라고 할게요. 분할이라 하자. 자, 두 가지 방법으로 보여볼 건데, 자, 여기서는 이제 첫 번째 방법으로 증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는 이제 연역법으로 보일 거고요. 자, 두 번째는 귀류법으로 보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임의의 분할을 가지고 왔는데, 여기서 뭐라고 했냐면 상합이 무조건 더 크거나 같은 거예요. 맞죠? 자, 그러면 지금 C에 있는 임의의 원소보다 지금 여기에 대해서 상합이 더 크거나 같겠죠? 여기에 대해서 상합이 더 크거나 같으니까 지금 여기서 U, F, Q. 자, 여기는 지금 C의 상계이다 이므로 상계가 되죠. 상계니까 이제 상한과 상계를 비교해주면은 상한은 최소 상계잖아요. 자, 그래서 자, 숲 C. 자, 이 값보다는 U, F, Q. 자, 여기가 더 커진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고, 자, C의 숲은 우리가 A라고 이름을 붙였죠. 자, 여기서 지금 A. 자, 이렇게 얘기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는 어때요? 지금 임의의 분할이잖아요. 임의의 분할. 자, 여기서 지금 임의의 그 상합을 가지고 왔는데 A가 작거나 같아요. 자, 임의의 이 값은 뭐냐면 이 집합에서 임의의 원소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이 집합에서 임의의 원소보다 A가 더 작으니까 이 A라는 그 값은 이 D 집합의 관점으로 보자면 하계가 되겠죠. 하계. 자, 그래서 지금 A는 A는 D의 하계이므로 하계이므로 자, 하계가 되면 최대 하한과 비교를 했을 때 지금 아, 하한은 최대 하계가 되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이 A보다는 infimum D를 생각해주면은 이쪽이 더 크거나 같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infimum D는 뭐가 되나요? infimum D는 B라고 했죠. B. 자, 이렇게 해서 증명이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되죠? A보다 B가 크거나 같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증명을 해줄 수가 있고요. 자, 두 번째 방법을 생각해 볼게요. 자, 두 번째. 자, 두 번째는 귀류법으로 보일, 보일 거예요. 자, 귀류법이니까 이제 반대. 자, 성립하지 않는다라고 가정해주면, 자, B. 이거라 가정하자. 자, 그러면 이 두 개 중간값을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B가 더 작으니까, 자, B보다 A 플러스 B를 이로 나눠준 이 값이 더 크고, 여기보다 A가 더 커지겠죠. 맞죠? 자, 이거 임으로. 자, 대략 생각을 해볼게요. 지금 이 A라는 건 뭐냐면, 지금 A는 숲, 지금 L, F, P. 자, 대략 써보면 이렇게 생긴 거고요. 자, 여기는 infimum, 여기는 U, F, P. 자, 이렇게 생긴 거잖아요. 맞죠? 자, 그럼 이제 그 뭐 근사 정리를 생각해 보면 여기가 숲값이 되는 거니까 숲보다 작으면 얘보다 크고 얘보다 작거나 같은 원소가 하나 존재할 거고요. 자, 여기는 지금 하, 하한이 되니까 얘보다 얘보다 큰 값을, 큰 값을 가지고 오면 얘보다 크거나 같고 이거보다 작은 원소가 하나 존재하겠죠. 자, 그 내용을 서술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거 임으로 적당히, 자, 적당히 분할이 존재해서 적당히 P와 Q라는 A, B의 분할이 존재해서 만족하기를. 자, 여기는 B보다 크거나 같고요. 자, B보다 크거나 같고, 자, B는 지금 상합과 관련된 내용이었으니까 U, F, P가 되겠죠. 자, 이 값보다 지금 A 플러스 B 나누기 이가 될 거고요. 자, 여기보다 여긴 L, F, Q. 자, 이렇게 되고 여기보다 A가 더 크거나 같겠죠. 자, 사실 뭐 여, 여기 그 이 B가 작거나 같다, A가 크거나 같다는 별로 중요한 내용이 아니에요. 어쨌든 이제 정리상 이렇게 성립하게 되는 거고요. 자, 그러면 우리는 지금 여기보다 더 크다. 뭐가 더 크냐면 이 하합이 더 크게 된다. 모순이죠.
무조건 상합이 더 크거나 같다라고 했잖아요. 그렇죠? 가 바로 위에서. 자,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모순이 생긴 거예요. 자, 이렇게 증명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가번은 이제 쉽게 증명이 됐고요. 자, 두 번째로 뭐라고 했냐면 지금 연속함수 f에 대해서 나가 성립함을 증명하시오. 자, 여기는 지금 일반적으로 성립했던 내용이고요. 여기는 일반적으로 다 성립하는 게 아니라 연속함수인 경우에 일단 성립한다. 뭐 물론 뭐 단조함수가 되는 경우에도 성립하고 여러 가지 그 내용이 있겠지만 여기서는 연속함수인 경우에 여기가 성립함을 보이라고 했죠. 자, 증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번 볼게요. 자, 나번은 이제 연속성을 잘 사용해야 되겠죠. 자, 양수 하나 주고요. 자, 양수를 하나 주고, 자, 그 다음에, 음, 그 다음에 F가 여기는 에이비에서 연속이므로 균등 연속이 되겠죠. 균등 연속이 된다. 물론 그 균등 연속은 유계폐 구간 에이비에서 균등 연속이 된다를 의미하는 거고요. 자, 그러면 즉 적당히 델타가 존재해서, 자, 정의를 적어보는 거예요. 자, 만족하기를, 자, x와 y의 차이가 델타보다 작고, 자, 그리고 둘 다 정의역에 들어갈 때, A, B 정의역에 들어갈 때 함수값의 차이, 자, 여기 함수값의 차이가 여기가 입실론. 자, 그런데 우리 계산을 좀 예쁘게 떨구기 위해서 b 마이너스 a분의 입실론, 자, 이렇게 이름을 붙여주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음, 여기서는 이제 나번을 증명할 거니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적당히 분할 하나 선택을 해볼 건데, 자, 이런 분할 하나 선택을 해볼게요. 자, norm이, norm이 델타보다 작은, 자, 이거인 에이비상의 분할 P를 선택하자. P를 선택하자. 자, 이건 사실 아무거나 가지고 오면 되는 거예요. 지금 이 norm의 값이 델타보다 작은, 자, norm이라는 건 지금 소구간의 길이의 최대값, 그 최대값이 델타보다 작다라는 얘기예요. 자, 이렇게 되는 분할 P를 선택을 하고, 자, 그 P를 우리는 그냥 let, 여기서 이름 붙이기를 여기서 뭐 엑스 제로, 엑스 원, 그리고 점점점 엑스엔, 자, 이렇게 이름을 붙여주도록 할게요. 되죠? 자, 이렇게 이름을 붙이고요. 자, 그리고 이 분할에 대해서 이제 상합하합의 차이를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U, F P, 그리고 마이너스 L, F P. 자, 이렇게 생각해 줄 텐데, 자, 여기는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M, F I K, 그리고 마이너스 small m, F I K. 자, 이렇게 되고요. 자, 그리고 여기선 델타 엑스케이. 자, 이렇게 되겠네요. 되죠?
자, 그런데 지금 여기는 f가 연속함수라서 여기에 해당하는 여기에 해당하는 함수값이 존재합니다. 자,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보자면, 자, f는 지금 유계폐구간 에이비에서 연속이니까 거기에 소구간 아이케이에서도 연속이 될 거예요. 자, 아이케이에서 연속이므로, 자, 여기는 지금 함수값 중에 supremum, infimum인데 임, supremum, infimum은 각각 최대값, 최소값이 되죠. 이건 최대, 최소 정리, 기본적인 내용이라 다 숙지를 하고 있어야 되는 내용이고요. 자, 연속이므로 자, 적당히 지금 엑스케이엠, 자, 그리고 엑스케이 small m, 자, 이 값이 아이케이. 자, 아이케이는 뭐냐면, 자, 여기는 엑스케이 마이너스 일, 자, 그리고 엑스케이, 자, 이렇게 되는 게 아이케이고요. 자, 존재해서 만족하기를, 자, 여기서 엠에프아이케이, 자, 이 값은, 자, 얘는 에프엑스케이 대문자 M, 자, 그리고 small 에프아이케이, 자, 여기는 여기는 에프엑스케이 small m, 자, 이렇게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이건 그냥 이렇게 두고, 자, 얘는 그대로 두고, 자, 이걸 그대로 등호를 가지고 내려올게요. 자, 그러면 자, 여기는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가 되고요. 자, 여기가 에프엑스케이 그리고 대문자 M, 자, 여기는 마이너스 f의 엑스케이 소문자 m, 자, 이렇게 되고 델타 엑스케이가 되겠죠. 되죠? 자, 그런데 지금 이 두 값은 어디서 봤냐면 이제 이런 형태가 나왔죠. 자, 여기보다 얘가 더 크다. 이게 무조건 성립하는 게 아니라 엑스와이가 이런 조건을 만족해야 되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우리는 지금 엑스케이엠 그리고 여기도 엑스케이엠 이 두 값이 이 성질을 만족한다라는 얘기를 해주면 충분하겠네요. 자, 밑에 있는 것부터 설명해 보면 지금 두 값이 에이비에 들어가야 되는데, 자, 이 두 값은 어때요? 두 값은 아이케이에 들어간다라고 있고 이렇게 있고, 자, 여기는 지금 유계폐 구간 에이비에 들어가는 부분 집합이니까 두 값은 유계폐 구간에 들어간다. 이건 당연한 얘기고요. 자, 거리가 지금 델타보다 작다라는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자, 이 두 값은 여기에 들어가니까 이 두 개의 차이의 절대값은 여기에 차이의 절, 예, 여기의 차이보다 작거나 같겠죠? 자, 그래서 지금 여기서 해줄 수 있는 얘기가, 자, 여기서 해줄 수 있는 얘기가, 자, 엑스케이엠 하고 마이너스 엑스케이엠. 자, 여기보다는, 여기보다는 지금 여기의 길이죠. 걔가 소구간의 길이 보통 이렇게 나타내고요. 자, 여기보다, 여기보다는 지금 더 크거나 같기를 P의 norm, 자, P의 norm이 될 거고요. 얘는 지금 이 얘네들 중에 max를 우리가 P의 norm이라고 정의를 해주는 거고, 자, 우리는 P의 norm보다 델타가 더 크다라고 했어요. 자, 그래서 성립하게 되는 거죠. 델타가 더 크다. 자, 그래서 두 값의 차이의 절대값은 델타보다 작으니까, 자, 여기, 자, 이 값, 자, 여기보다는 전체 자, 여기보다는 우리는 입실론 나누기 b 마이너스 a. 자, 이렇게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냥 바로 진행을 해 볼까요? 지금 여기보다는 여기보다 여기는 어차피 상수 곱하기 이렇게 돼 있는데 얘는 k depend 되는 게 아니니까 밖으로 나올 수 있겠죠. 자, b 마이너스 a분의 여기는 입실론이 될 거고, 자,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델타 엑스케이가 되는데, 자, 여기는 어때요? 소구간의 길이를 전체를 더하는 거니까 b 마이너스 a가 되겠죠. 자, 그래서 b 마이너스 a, 자, 얘와 얘가 사라지고 입실론만 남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지금 여기서 해준 얘기가 뭐냐면 상합과 하합의 차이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얘를 두고 L만 오른쪽으로 넘겨줄게요. 자, 그러면 즉 임의의 입실론에 대해서, 자, 양수는 임의로 준 거였잖아요. 자, 우리는 U F P, 자, 마이너스 L 아니죠? 자, 여기보다 L F P 플러스 입실론, 자, 이렇게 진행이 된 거죠. 자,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U는, U는 우리 정의 에이비를 살펴보면 B와 관련이 되어 있죠. B. 자, B는 뭐였었냐면 얘네들 다 모아두고 infimum이니까 여기가 더 크거나 같은 거예요. 맞죠? 자, 그리고 이, 이 하합들을 다 모아두고 supremum을 A라고 했으니까 A가 여기보다 더 크거나 같겠죠? 자, 그래서 플러스 입실론 해주면은 지금 여기보다 이쪽이 더 크거나 같은 거예요. 되죠? 자, 그럼 이미 양수에 대해서 B, B보다 A 플러스 입실론이 더 크니까 그러므로 B보다 A가 더 크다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여기 증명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나번. 자, 됐고 이제 마지막으로 자, 이를 토대로 연속함수 F인 경우에 여기가 존재함을 보이시오 라고 했죠. 자, 근데 우리가 지금 가나를 통해서 뭘 증명을 해준 거냐면 에이비가 같다라는 걸 증명을 해준 거예요. 에이비가 같다. 자, 그래서 지금 이 값이 A가 된다 또는 이 값이 B가 된다. 어차피 에이비는 같으니까. 자, 저는 A라고 이름을 붙여볼게요. A. 자, 이 값이 A가 된다라는 걸 증명을 하, 해보려고 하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긴 지금 n이 무한대로 가고 있고 n은 자연수니까 이 n이 일, 이, 삼 정해질 때마다 이게 어떤 하나의 실수 값이 되겠죠. 얘는 복잡해 보이지만 하나의 그냥 수열이에요. 자, 그러면 이 수열, 뭐, 뭐 small an이라고 한다면 이 an이 large a의 수렴함을 보이면 충분하겠죠. 자, 그러면 이제 나에서 사용했던 내용을 조금 들고 와서 증명을 같이 해볼 거예요. 자, 나에서 이미 입실론을 줬고요. 자, 그러면 우리 수열이 수렴하는 거니까 적당히 large n을 찾아야겠죠. 자, 그 large n을 어떻게 찾을 거냐면 우리 이 증명 과정 중에서 이 델타가 있었고 이 델타를 기준으로 large n을 찾아줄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 이 델타에 대해서 우리 무슨 얘기를 해줄 수가 있냐면요. 자, 다번은 자, 이제 적당히 large n이 존재해서 자연수, 자, 만족하기를, 자, 우리는 지금 n분의 일이 델타, 우리 저쪽 나번의 증명에서의 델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기준이 되는 잡, 점을 잡았고 자연수를 잡았고, 자, 이거인 자연수 n에 대하여 이거에 대하여 자, n등 분할을 생각을 해줄 거예요. 자, 우리는 뭐라고 할까요? P는 썼으니까 피엔이라고 이름 붙일게요. 자, 피엔을 자, 여기를 자, let. 자, 여기는 이렇게 생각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A 그리고 A 플러스 n분의 B 마이너스 A. 자, 그리고 A 플러스 n분의 B 마이너스 A 두 배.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할게요. 되죠? 자, 얘 하나 있고 두 번 더 해주고 세 번 더 해주고 네 번 더 해주고 n번 더 해주면 어때요? nn 없어지고 마이너스 A, A 없어지고 B가 되겠죠? 자, 이렇게 진행을 해서 지금 B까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되죠? 자, 그러면 지금 이 값이 자, 여기가 엑스 제로, 자, 여기가 엑스 원, 자, 그리고 여기가 여기가 엑스 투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겠죠? 그럼 K번째는 A 플러스 n분의 B 마이너스 A, K가 되는 거예요. 되죠? 지금 n등 분할을 생각을 해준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U 아니죠? L부터 생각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L, F, P, N. 자, 이 값과 그리고 우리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어, 문제에서 시그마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에프엑스케이. 자, 그리고 델타 X라고 했죠. 자, 여기와 U, F, P, N. 자, 이렇게 비교를 해주도록 할게요. 자, 여기를 비교를 해볼 건데, 자, 이 오른쪽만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오른쪽. 자, 오른쪽을 생각해주면 여기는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자, 이렇게 피엔이 있고요. 자, 그러면 여기 대략 쓸게요. M 마이너스 M에 여기서, 아, 아니죠. 마이너스가 아니라 여기 대문자 M만 들어가면 되겠죠. 자, 여기는 지금 M, F, I, K. 자, 이렇게 되고 델타 엑스케이가 되는데, 자, 여기서 델타 엑스케이는 어떻게 되나요? 델타 엑스케이. 자, 여기는 차이가, 차이가 A, A 사라지고 두 배에서 빼주면 그냥 이 값이 될 거예요. 자, 여기는 지금 n분의 b-a가 되는 상태고요. 자, 그래서 지금 이 값은 여기랑 같은 거예요. 지금 문제에서 델타 x가 이렇게 된다라고 주어져 있죠. 자, 같은 거고, 자, 여기는 생각해주면 어떻게 되나요? 자, 이쪽. 자, 이 왼쪽은, 왼쪽은 정의에 의해서, 자, 여기는 숲, 숲, 에프엑스. 자, x는 아이케이에 들어가는데, 아이케이는 자, 여기는 x의 케이 마이너스 일, x의 k번째가 되는데, 자, k번째 아까 설명했죠? 자, 여기서는 자, a 플러스 음, n분의 b 마이너스 a의 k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 자, n, 어, 여기는 a 플러스 n분의 b 마이너스 a에 대해서 k가 된다라고 했죠. 되죠? 자, 그러면 지금 이 엑스케이가, 이 엑스케이, 여기가 엑스케이였어요. 자, 문제 한번 읽어보시고요. 자, 여기가 엑스케이였고요. 자, 그러면 이 집합에는, 이 집합에는 에프엑스케이가 들어가는 상태고, 자, 그리고 여기서 sup이니까 이 sup까지 생각해주면 이 값과 비교했을 때 여기가 더 크거나 같겠죠.
자, 그래서 지금 이 에프엑스케이보다는 여기 대문자 M이 더 크거나 같고요. 이 오른쪽은 똑같은 게 있고 같은 개수만큼 sum을 해주면은 이쪽보다는 여기가 더 크거나 같겠네요. 자, 같은 방식으로 이쪽이 더 작거나 같다라는 얘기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성립한다라고 얘기를 해줄 수가 있고요. 자, 얘는 설명을 위해서 쓴 거고 뭐 굳이 여기까지 다 적진 않아도 될 것 같고요. 자, 이건 지우도록 할게요. 자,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여기서 생각을 해볼 건데 이 값과 우리는 어, 이렇게 생각을 해볼게요. 이 L은 뭐와 관련이 있었나요? 아까 아, 좀 헷갈리네요. 여기 한번 볼게요. 자, 이 L이라는 값은 여기서 L은 A와 관련이 있었어요. 이 L들의 숲을 A라고 했고 U들의 infimum을 B라고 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와볼게요. 자, 그러면 L들의 숲이 A니까 자, 여기보다는 A를 생각했을 때 이 값보다 A가 더 크거나 같아지겠죠. 되죠? 자, 그리고 여기서 이 값들의 infimum을 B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해서 더 되겠죠. 되죠? 자, 그런데 A, B가 우리가 같은 걸 증명을 했어요. 지금 연속함수인 경우. 자, 그래서 지금 이 A라는 값과 이, 이, 이 n에 관련된 어떤 하나의 수열, 여기가 여기, 여기로 막혀 있는 거예요. 자, 그럼 두 개의 길이는 어때요? 여기의 길이보다 짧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해줄 수 있는 얘기는 자, 여기서 두 개의 차이, 자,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에프엑스케이, 자, 그리고 델타 x 해서 a를 빼주게 되면은 자, 여기는 여기보다 u, 에프피엔, 자, 그리고 마이너스 l, 에프피엔, 자, 이렇게 될 거예요. 되죠? 자, 그런데 여기는 이제 과정을 그대로 따라가 볼 건데, 아, 아, 과정을 따라갈 필요가 없네요. 지금 여기가 입실론보다 작다. 얘가 증명이 됐어요, 아까. 왜 됐나요? 자, 아까는 뭐라고 했냐면 지금 우리 피엔을 가지고 해준 게 아니라 이 길이의 norm이, 그러니까 아니죠. 길이가 아니라 이 분할의 norm이 델타보다 작으면, 자, 이렇게 되면은 그 상합과 합의 차이가 입실론보다 작다라고 했어요. 자, 이게 항상 되는 게 아니라 언제 이렇게 된다라고 했냐면 이 norm이 델타보다 작을 때 그렇게 된다라고 했죠. 자, 그러면 이제 이 norm이, norm이 실제로 델타보다 작은지를 생각을 해줘야 되는데, 자, 피엔의 norm은 어떻게 되나요? 자, 여기가 이제 성립하는 이유를 이제 설명해 볼 거예요. 자, 여기서 피엔의 norm을 생각해 줄 건데, 자, 여기는 지금 등분할이었어요. 등분할. 자, 등분할이니까 여기는 지금 n분의 b 마이너스 a가 되는 거고요. 자, 그리고 아, 그럼 아까 그 n을 좀 잘못 설정한 것 같은데요. 자, 여기 보니까 우리는 지금 이렇게 되는 관계니까 어떻게 되나요? 분의 일, 분의 일 해주면 large n분의 일이 더 커지게 되겠죠. 자, 그래서 지금 여기는 n분의 b 마이너스 a가 되는 거고요. 자, 그리고 여기가 델타보다 작았으면 좋겠는데 우리가 아까 여기가 델타보다 작다라고 했죠. 자, 그러면 여기 수정을 할게요. n분의 일이 아니고 b 마이너스 a. 자, 이렇게 바꿔주면은 이 값이 델타보다 작으니까 여기서 델타 이렇게 돼서 norm이 델타보다 작으니까 상합 하합의 차이가 입실론보다 작다. 자, 그러므로 자, 그러므로 우리 이제 처음부터 쭉 따라갈게요. 자, 처음부터 보면은 지금 자, 임의의 양수. 자, 임의의 양수에 대해서 적당히 large n이 존재해서, 적당히 large n이 존재해서 여기보다 더 크거나 같은 임의의 자연수 n을 생각을 했고, 그랬을 때 두 개의 차이가, 자, 두 개의 차이가 입실론보다 작다. 즉, 무슨 얘기인가요? 그러므로 limit n이 무한대로 보내질 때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에프엑스케이, 자, 그리고 델타 x. 자, 여기의 값은 정확하게 a가 된다. 즉, 수렴한다. 이렇게 마무리할 수가 있습니다.